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함께 공부하시는 저희 마스터클래스 1학년, 5학년 우리 모든 회원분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되고 있는 저희 마스터클래스 1학년, 5학년 우리 모든 분들의 평가 수업으로 진행됩니다. 자, 오늘 영상의 주인공 우리 회원님의 연주를 함께 보고 그 평가를 진행하실 건데, 혹시라도 여러분들께서 우리 회원님의 연주를 보시고 안 좋은 그런 말들보다는 여러분들 응원의 댓글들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한 영상이고 그리고 지금까지 저하고 3개월의 시간 동안 정말 열심히 하셨던 그 유종의 미를 거두는 우리 최종적인 평가 수업입니다. 응원의 댓글들 정말 귀한 영상이시니까 여러분들 꼭 그 부분 너그러 이해해 주시리라 보고, 자, 그럼 평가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연주의 주인공은 이성만님이십니다. 이성만님은 이전 분기에 2학년 과정을 한번 하셨습니다. 한번 하셨고 그때 개인적인 일 때문에, 바쁘신 일 때문에, 그리고 건강상에 조금 문제가 조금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제 그때 연습이 조금 많이 어려웠다, 연습하시기가 좀 힘들었다 말씀을 하시면서 2학년 과정을 이번에 한 번 더 밟고 진행을 하고 있으십니다. 자, 이번에는 아무래도 연습을 조금 많이 하셨던 부분 제가 확인을 했고요. 톤적인 부분에서의 조금 변화를 제가 이번에 좀 확인을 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만들어진 완벽한 입모양은 아니시지만 그래도 우리 저번 분기에 이제 연습을 많이 못 하셨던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의 더욱더 좋아진 발전을 제가 확인할 수 있었고, 자, 기본적으로 운지와 박자 부분에서는 크게 문제되실 게 없으세요. 자, 근데 이제 두 주법으로 조금 더 부드럽게, 이 곡은 부드럽게 넘어가시는 부분이시고, 자, 그리고 샵 3개로 진행되시는 부분이시죠. 자, 아무래도 내가 뭐 샵 하나나 아무것도 안 붙어있는 운지로 진행되시는 곡이 아니다 보니까 애드립 관련된 부분, 그리고 특히 애드립에서 나오시는 빠르게 올리시는 빠른 드랍 같은 경우에도 표현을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정말 노력하셨던 부분, 우리가 공부하셨던 부분, 잘 표현해 주셨던 부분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프로치, 수업하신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의 표현은 문제없이 잘 해주셨는데, 자, 이제 칼톤 부분에서는 아직까지 이 곡에 있어서는 이렇게 많은 부분의 표현은 내시지는 않으시는 그런 곡입니다. 혹시라도 내가 칼톤이 잘 안 되셔서 그런 부분이 있다면 지금부터 이제 우리가 수업하셨던 부분 다음 학년에서 또 꼼꼼하게 또 익혀 나가시고 배워 나가실 부분을, 이 부분도 놓치지 마시고 우리 다음 학년에서도 더욱더 발전된 부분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bending 부분에서는 크게 문제 없이 잘 표현해 주셨는데, 자, 조금의 깊이만 조금만 더 좀 나와주셨으면 어떨까 하시는 부분 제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연주 마지막 말미 부분에서 비브라토를 하셨던 부분, 제가 그 부분에서 조금 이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지금 현재는 입으로 비브라토를 하고 있는 부분 제가 확인했습니다만, 우리 다음 학년에서는 이제 호흡으로 이제 진짜 프로들이 이제 진행되시는 호흡으로 진행되시는 비브라토들을 이제 배워 나가실 겁니다. 자, 그 부분도 이제 어려운 과정이시지만 더욱 좋아진 이제 비브라토, 그리고 톤적인 부분, 그리고 칼톤 bending 부분, 자, 일단 그리고 위에 프레젤레까지 이제는 조금 더 어려워진 그 난이도 속에서도 더욱더 발전해 되시는 우리 이성만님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성만님의 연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